자, 449번 x 더하기 y 값을 구해달라고 했는데, 자, DB를 호로 껴서 여기가 중심각, DB를 호로 끼고 뾰족 여기가 원주각. 여기가 100이면 이만큼은 그거의 두 배인 200도겠지? 그러면 한 바퀴는 360이니까 360에서 200을 빼면 이 y는 160이 되는 거야. 얘는 금방 찾았고, 자, 그럼 이제 x를 찾으려면 이렇게 사각형으로 세로 봐. 원 안에 사각형이 들어있으면 마주보는 합이 180이야. 그럼 얘네들이 합이 180이니까 얘는 80이 되겠지? 그럼 180에서 또 80 빼면 그럼 여기는 100이 된다라는 것. 최종적으로 x랑 y랑 더하라고 했으니까 답을 구할 수 있어. 답을 항상 마지막에 물어보는 게 뭔지를 알고 답을 쓰는 게 중요해.